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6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12장 1절에서 40절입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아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브라야와 스마랴와 하룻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호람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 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요 므낫세 반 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8,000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7,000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6월 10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다윗을 찾아온 용사들. 다윗이 사울을 피해 시글락과 광야에 있을 때 그를 돕기 위해 각 지파에서 온 용사들. 사울 사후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헤브론으로 찾아온 12지파의 용사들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에게 협력하고 조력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하여 시글락에 머물 때 블레셋 군대의 편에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다행히 전쟁에서 제외되어 시글락으로 돌아왔지만 아말렉 족속이 다윗과 부하들의 가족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추격해서 아말렉의 도둑떼를 치고 가족들을 데려왔는데 이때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이 다윗을 도왔습니다. 다윗은 도망자 신세였지만 많은 용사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사울을 떠나 다윗에게로 모여 그를 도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에 동행자와 지지자가 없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 길로 우직하게 가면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동족 베냐민 지파가 다윗을 지지하러 시글락으로 들어왔습니다. 갓 지파도 요단강을 건너던 선조들처럼 봄철에 범람하는 요단강을 용감하게 건너 광야에 다윗에게 나옵니다. 시글락과 광야에 있을 때 다윗은 망명자이자 도망자였습니다. 붙잡을 만한 줄이 되기는커녕 자기 미래도 불투명한 그런 신세였습니다. 다윗에게 나온 용사들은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로 돌리겠다는 신념으로 안정을 포기하고 모험을 결단한 것입니다. 자기 안위보다 하나님의 뜻을 중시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습니다. 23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위에 오를 때 북쪽과 남쪽의 12지파의 용사들이 충성된 마음으로 나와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웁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른 후 이스라엘 백성은 사흘 동안 연회를 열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자 이스라엘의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뜻을 중심으로 모인 다윗과 온 이스라엘은 사울의 권력 아래서 억지로 묶인 연합에서는 맛보지 못한 기쁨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발적으로 연합할 때 큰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을 중심으로 모여 있습니까? 강제되지 않은 자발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공동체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협력하고 조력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 우리의 그 어떠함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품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환경과 상황 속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또 돕는 손길들과의 연합을 통해 그 문제와 아픔과 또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길로 나아가 그 기쁨 아래 우리에게 맡겨진 삶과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